나 아직도 bi라고 나와?
어.
아이, 씨벌.
<laughs>
팀인가, 만인가.
Buy some jam. Jam jam, buy some jam.
나 왼쪽.
구구섬 튀김?
구구단은 하트, 아! <laughs>
냉.
나 날개가 없어.
냉크.
나는 날개가 없어.
아,
아, 에바죠? 세바죠? 야, 니가 왼쪽으로 가.
뭐가?
싫은데? 내가 오른쪽 갈 건데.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아이씨.
에?
야, 저거 가장 왼쪽 거 먹어야 되는데. 야, 에바잖아.
어, 먹었다. 가, 가, 가. 야, 우리 털실 먹었냐? 에바잖아.
아니야, 이게 다 이걸 위한 초석이었어.
에바 꽁치.
자.
핫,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에바 참치.
아하!
오!
털실 당연히 먹었지.
쉽죠?
어때요? 참 쉽죠?
야.
어야.
아, 비켜! 비켜! 임마!
<laughs> 아유, 야, 여기 좀 어렵다. 아, 위에 가 있었구나.
와, 얘들도 겁나 독하다.
왼쪽 위에.
한마디도 대꾸를 안 해줄 수 있지.
<laughs>
왜? 왜, 뭐라 했어? 아, 집중하느라 잘 안 들렸어.
나도.
진짜 독하게 게임한다.
<laughs> 아, 그걸 왜요? 왜 닫아, 멍청아!
아, 일부러 다는 거였어?
어, 그래야지 이게 올라가지. 오르락.
아,
이거 어떻게 꺼내?
이거 내려야 되지 않을까? 됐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꺼내?
아니, 차!
아, 야, 알았다.
도대체 왜 안 들어가는 거야?
아우, 빨리빨리 알았어야지. 그런 걸로 이제 알면 어떡하니.
Shut up, man.
Yes, man. 아니, 네가 구름 위로 올라와.
아이, 마.
그래, 그렇지.
보이지 않니, 너의 뒤에 숨어서.
Jetpack! 내가 두 개 다 처먹었다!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없군요?
이미 비밀방도 하나 먹었어.
야, 이거 봐봐라. 슬라이딩 샷! 태클!
올, 올, 올.
슬라이딩 태클!
어?
오?
오.
아니?
개꿀? 아이씨.
몸벌?
아,
아.
아무것도. 아, 실화냐?
살려주세요. 아, 비켜, 꺼져!
야, 늘었어.
아싸, 먹이! 이게 끝인가? 더 있을 것 같은데?
까오. 아, 6개밖에 없네.
시간 초과죠? Battle the Billion.
타타타.
영훈아, 너 오늘 몇 시 알바 가냐?
이제 5시.
4시 반.
어.
몇 시야, 지금?
밥 먹어야 돼. 밥 먹고 씻고 준비하고. 3단 콤보.
지금 몇 시야?
지금 3시.
벌써?
밥을 뭐 먹지?
라면.
돈가스.
아, 치킨가스 있구나.
돈가스.
야, 니가 나머지 먹고 와라.
돈가스.
와, 고등렌지 존나 맛있게 하던데, 치킨가스.
아!
I got it. 올라가봐. 나 여기 하나 먹고 갈게. 호? 고치도지? 아, 진짜 저것도 못해가지고.
아이씨.
아유.
지나가던 개가 비웃네. 아.
아유.
그럴 수도 있지.
게임 진짜 더럽게 못하네.
뭐 임마?
아닙니다.
나 진짜 못하는 게 뭔지 알려줄까?
너?
바닥이는 그건 있어. 게임에 대한 재능이 없어.
맞아.
이런 씨발.
인정한다.
전부 다 노력이야.
그래, 마. 노력으로, 아이씨.
아, 뭐해?
역시 바두가
아, 뭐해?
아, 개빡.
<laughs>
어, 예스. I am.
아, 진짜 바보가 얘. 야, 3번 걸리면 진짜 바보 인정이었다. 지금 리셋강
야, 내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아이씨, 클로와.
Mayday mayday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지.
Saturday Night.
라이브.
Deep in the night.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느낌 딱 왔는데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휴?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오? 이게 돼?
당연히 되지, 누가 하는데.
네가 못하니까 안 된다는 거지.
내가 잘했으니까 이렇게까지 한 거지.
네가 하니까 안 된다는 거지. 세바야.
No no no. No no 해, no no.
오른쪽엔 뭐 없어?
응. 길 막혀있던데?
확실합니까, 친구? 어, 야!
아, 물론이죠. 아, 얘,
아싸, 먹이. 아! 야, 거기 날개 들고 가야 돼.
아, 진짜?
어.
버기? 300방향 버기?
봐봐, 날개 들고 가야 돼.
나 이제 알아.
어?
먹고 올 수 있도록 아시죠?
아니, 날개가 없어갖고 못 먹을 것 같은데?
야, 일로 와봐야 될 것 같은데, 너? 왼쪽으로 와봐.
거절한다.
그리고, 아, 야.
<laughs>
빨빨빨빨.
네 개래.
아, <laughs>
시벌.
야, 바람의 나라 3차 점핑 해준다.
어?
점핑 해준다고?
응.
날개도 어디서 먹었냐, 또?
아까 그거 그대로 있었어.
그래?
마비노기 하면은 날개 하나 먹겠다고 그냥 사람들이 그냥.
바람, 바람, 바람. 야, 저 왼쪽 보석 뭐냐? 못 먹었어?
리셋! 어.
실화인가?
아, 저기 날개가 없어갖고 못 먹은 거야. 리얼임.
변명도 세죠?
리얼인데?
변명 오바 세바였죠?
넌 그냥 에바 세바죠? 아이, 꺼져!
꺼져!
못 아, 씨앙.
너무 말이 심한 거 아니니, 친구야.
꺼져!
아, 심난, 아, 다 진짜, 빠싸, 마시마.
말이 너무 심하구나.
스마사파, 사파, 스파, 사파.
먹었단다, 개새끼야. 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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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첫, 첫!
가시, 가시, 가시.
하첫!
어서 가시죠.
하첫! 하첫!
아주 좋아요.
Finally! 아우, 샹!
바닥이는 개를 기르니까
야, 일로 와봐.
어,
야, 이 개아빠야 이러면은 욕인가?
아니지?
야, 열어줘. 문 열어줘.
야, 이 개부모야.
문 열어줘.
<laughs>
아, 잠깐만, 여기 뭐 하나,
응, 수고.
이게 다였나?
7개. 8개까지는 안 나와.
음, 오케이. Absolutely wonderful.